대한항공 탑승객은 이용할 수 없는 대한항공 라운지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그곳은 바로 우리나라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에 있는데요. 이곳은 왜 대한항공 탑승객은 입장할 수 없는지, 그럼 어떻게 해야 입장이 가능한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저는 오늘 중국 동방항공 비즈니스를 타고 인천에서 칭다오로 가는데요. 중국 동방항공은 대한항공과 같은 항공동맹인 스카이팀 소속이고 인천공항 제1터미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스카이팀 항공사들은 대부분 대한항공과 함께 2터미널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을 탑승하시는 분들은 1터미널에서 탑승하실 일이 없겠죠. 그렇다면 왜 굳이 대한항공이 없는 이곳 1터미널에 대한항공 라운지를 남겨놨을까요? 스카이팀 중에서도 중국 동방항공과 베트남항공 이 두 항공사는 아직 1터미널에 탑승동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1터미널에 남아있는 스카이팀 항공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 항공사를 이용하는 승객들을 모실 수 있는 스카이팀 라운지가 필요했던 거죠. 게다가 대한항공과 codeshare를 하는 항공편 중 스카이팀이 아닌 항공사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공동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하와이안 항공이 있고요. 원월드 소속인 아메리칸 에어라인과 공동운항을 하기도 합니다. 이 같은 codeshare 편은 대한항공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했다 하더라도 대한항공이 있는 2터미널이 아닌 실제 비행기가 출발하는 1터미널에서 탑승을 해야 하는데요. 1터미널에서 출국하는 이 모든 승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가 있어야 했기 때문에 바로 1터미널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대한항공 라운지, 칼 라운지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위치는 28번 게이트에서 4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옆에는 작년에 오픈한 원월드 라운지도 있네요. 1터미널 칼라운지는 오전 6시 반부터 오후 9시 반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용 가능한 항공사들이 이렇게 쭈루룩 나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카이팀이 아니더라도 입장이 되는 항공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곳의 존재를 잘 모르셔서 그런지 이용객이 너무 없었어요. 제가 갔을 때는 손님이 빵명이었습니다. 체크인할 때 직원분들도 따로 이 라운지에 대해 언급은 안 하셨고 라운지 설명해 주실 땐 탑승동에 있는 동방항공 라운지로 가라고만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몰라서 이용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먹을 걸 파밍하러 가볼게요. 음식도 누구 하나 손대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요. 옆에는 요거트와 샐러드도 있고, 이야, 여기는 술 코너입니다. 위스키를 한 병도 아니고 세 병씩이나. 게다가 꼬냑, 스카치, 버번 이렇게 세 종류를 아주 밸런스 있게 배치해놨네요. 정말로 칭찬합니다. 컵라면도 두 종류 있고요. 그리고 생맥주도 있습니다. 벨기에 맥주인 스텔라 아르투아와 테라가 있네요. 알코올 수혈 급하니까 스텔라 한 잔 먼저 마셔야겠어요. 이렇게 컵을 놓으면 자동으로 따라주고 마무리로 거품까지.
맥주, 꼬냑, 위스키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마시다 보니 어느새 보딩 타임이 됐네요. 이만 저는 비행기를 타러 떠나보겠습니다. 1터미널 칼라운지는 제가 최근에 다녀온 라운지 중에 최고였고요. 물론 2터미널의 프레스티지 라운지가 더 음식과 술이 많아서 좋겠지만 항상 이용객이 많아서 이런 여유로움은 느낄 수 없었는데 1터미널 칼라운지는 좀 더 프라이빗하게 쉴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방문하고 싶은 그런 라운지였습니다. 다음에 올 땐 출국 7시간 전에 와야겠어요. 그럼 오늘도 헤렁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롱.